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다 같이 큰 소리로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예. 다 주셨나요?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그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네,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 제목은 예수님의 새로운 길입니다. 예수님의 새로운 길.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새로운 길은 무엇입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을 보고 불평하지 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의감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악을 보고 도저히 그냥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보면서 그 정의를 외치지 않는다면, 선을 말하지 않는다면 그거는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예수님의 설교와 같은 동일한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구약, 마태복음에서는 구약의 율법과 비교해서 율법의 완성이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은 누가복음 오늘 본문은 천국 시민이, 성도가 어떤 자세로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원수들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하실 때는 그 시대의 환경과 그 특별히 제자들 상황을 보면서 말씀하신 제자들에게 너희들의 원수는 누구냐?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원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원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은 제자들의
입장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들이 핍박받는 것을 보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의 근본, 사랑의 근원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늘 보좌의 영광을 버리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달게 받으시고 사랑의 모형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영적 교훈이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독교의 도덕률은 세상의 그 어떤 도덕률보다도 초월하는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본문은 천국 시민의 요구들은 절대적 사랑에 자비와 실천을 촉구하는 말입니다. 삼십일 절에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흔히 기독교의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The Golden Rule. 그런데 공자가 비슷한 말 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남에게 주라, 남에게 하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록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칸트는 철학적인 용어를 써가지고 인간과 인간의 교제를 규제하는 정의가 원칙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공자나 칸트가 말했던 그 교훈과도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나의 적, 나의 원수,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핍박하는 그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고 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은 어떻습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합니다. 보복의 원리가 일반적으로 정의의 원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도덕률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죄를 지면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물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세상의 정의라는 기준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것들을 초월한 모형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 삼십육 절 시작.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그랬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창세기에 보니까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았습니까? 그리고서 우리는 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사단의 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죄인을 구원하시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이죠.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자비하심은 원수도 사랑하고 용서하는 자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우리에게, 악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모형을 보여주신 것 같은 그런 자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성도의 최고의 가치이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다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풀과 같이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요즘 주영광 비전교회를 개척하고 이렇게 좋은 예배터를 주시고 공사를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체험하게 됩니다. 함께 협력하는 우리 손용원 목사님과 또 이렇게 그동안 공사를 한 거의 삼 주 이상을 했던 기류 우리 성도와 또 이렇게 줌으로 늘 찾아주는 우리 또 음, 용민이 형제, 이런 사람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 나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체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공동체를 말하는 겁니다. 누가요? 예수님이 머리이시고 성도는 지체라는 것입니다. 주영광교회는 이렇게 세워져 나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교회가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말씀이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핍박하는 자, 미워하고 멸시하고 감옥에 아니면 처형, 사형당하는 그를, 그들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온유함은 세상에 이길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에 가득했다고 했습니다. 온유함은 순하고 그래서 부드럽고 그래서 연약하다고 느끼는데 사실은 제일 강하다는 것입니다. 온유함은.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품, 모세의 온유함. 사실 모세가 뭐 이렇게 온유했다고 우리가 잘 느낄 수가 없는데 광야 생활할 때 온유한 걸 그 사람 보게 되는 겁니다. 사십 대가 되었을 때는 그는 결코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해서 그 애굽인을 쳐서 죽였습니다. 살인을 했습니다. 그는 왕자로서 온유한 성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양치기를 하면서 온유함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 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다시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오라 그랬죠. 나는 말 못하는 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한 셈. 그래서 모세한테 온유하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온유함은 세상을 이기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입니다. 약 한 달 됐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날 계약하고 일월 십오일 날 들어와서 이월 지금 벌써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이젠 공사가 다 마무리되어서 장판도 다 깔지는 못하고 한 삼분의 이는 깔았습니다. 이제 주중에 이제 모든 것이 되고 나면 피아노도 들어오고 이제 교회로서의 예배당으로서의 그런 변모로 해갈 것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을 함께 다짐하면서 결단하면서 교회가 머리 되시는 그 주님을 따라서 제자와 같이 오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성도가 사랑을 베풀 때는 조건과 상황을 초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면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라. 남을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가 남을 먼저 대접하라 그랬습니다. 너희를 사랑하고 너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네가 사랑하고 잘해준다면 그건 세상적인 거지. 그러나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그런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성도가 사랑을 베풀 때는 조건과 상황을 초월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어떤 조건과 상황 그것을 초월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베풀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세상의 사람들도 죄인들도 너 잘해주는 사람한테 잘해주는 건 세상의 이치다 이겁니다. 너를 그래서 예수님은 그 모든 상황과 이런 조건을 초월해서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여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랬습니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예수님이 예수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고 예수님의 조롱하고 그랬던 그 사람들을 다 용서하고 아버지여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고백했던 예수님의 사랑의 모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은 세상의 진리를 파괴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완성이라고 했습니다. 완성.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은 사랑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저쪽에 있습니다. 오른편.
위에서 아래로는 하나님의 사랑, 좌우로는 형제 사랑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그 언덕에서 그 십자가는 중죄인만, 우리 지금 용어로 말하면은 아주 그 살인, 강도 중에서도 아주 극형에 처해야 될 사람, 그런 사람들이 처형받는 처형의 방법이었습니다. 왜 십자가에 처형을 합니까? 십자가에다 못을 박는다는 것은 금방 죽지 않습니다. 모든 피를 흘리고 모든 세력이 다 빠질 때까지 고통을 느껴야 되는 것입니다. 중죄인이 죽게 되는. 그런데 그 십자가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그것이 사랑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형제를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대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이천 년이 지난 이 땅에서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새로운 길, 사랑의 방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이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나에게 삶의 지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기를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